사위 옷 고르던 날 직원이 던진 모욕적인 한마디.
사모님, 이 옷은 가격이 좀 과하시지 않겠어요?
백화점 피팅룸 앞 그 말 한마디에 제 체면과 자존심이 산산이 무너졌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사위 생일이 다가와 딸내외 함께 백화점에 갔습니다. 성실한 사위에게 작은 옷 한 벌이라도 사주고 싶었죠. 사위가 옷을 갈아입는 사이 저는 가격표를 조심스레 보고 있었습니다. 그때 직원이 다가와 사람들 다 들으라는 듯 말했습니다.
사모님, 이쪽은 부담스러우실 거예요. 저렴한 코너로 가시죠.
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.
아, 나는 감히 이 옷을 살 수 없는 사람으로 보는구나.
입술만 깨물고 있었는데 그때 딸이 직원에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
이 옷 우리 어머니가 몇 달 동안 생활비 아껴 모아 사위 주시려고 준비한 거예요. 겉만 보고 사람 판단하지 마세요. 별꼴이야.
직원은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사과했지만 이미 제 마음은 깊이 베인 뒤였습니다. 며칠 뒤 백화점에서 정식 사과 전화를 받았습니다. 그 직원은 재교육을 받게 됐다더군요. 사위는 옷을 입어보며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옷도 좋지만 저한테 마음 써주신 게 더 고맙습니다.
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사람의 가치는 지갑 두께가 아니라 마음과 품격에서 나옵니다. 외모로 나를 무시한 직원은 잊었지만 그날 딸과 사위의 태도는 내 평생 자랑이 됐습니다. 공감하셨다면 여러분이 겪은 무시와 반전의 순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.